사천육십 노트북 큐에이치디를 찾고 계신가요? MSI 스텔스 십육 AI Studio 에이원 브이에프지 유나인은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이 노트북은 뛰어난 QHD 디스플레이를 통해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여 게임과 멀티미디어 작업에서 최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. 강력한 그래픽 성능을 자랑하는 사천육십 지피유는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실행할 수 있어 게이머와 크리에이터 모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휴대성을 높여 언제 어디서나 스타일리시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엠에스아이의 혁신적인 쿨링 시스템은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해주어 여러분의 창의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지금 바로 MSI 스텔스 십육 AI 스튜디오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